메갈로돈입니다. 오늘은 오타스를 만렙을 시키기 위해서 여기 이거 블랙마트 마크 이래서 해야 되는데, 아, 요시 이렇게 받았고,
님 좀비 좀 한 판만.
아, 좀비전 하려면 30판 해야 돼.
아, 좀비 좀 한 판만. 하나, 둘, 셋.
잠시만. 협동전을 안 해도 되군요.
하나, 둘, 셋.
아, 자, 아, 네, 다시.
하나, 둘, 셋.
아, 자사.
하나, 타. 나 오타스 들고 왔다.
아, 네. 저도입니다. 아, 그러십니다. 아, 위에 개꿀. 하지만 위에서 준비가 잘 된다는 사실이 있죠. 아닙니다. 원래는 예전에 몇 개가 꿀이었는데, 아, 이것이 좀비군요. 또 숙주.
저 아니에요.
따뜨. 오타스 B급입니다. 오케이, 계단. 이거는 AKN과 비슷한데 A급이고요. 이거는 B급 오타스 레드입니다. 저기 이렇게 저렇게 좀비가 많이 왔을 때는 그냥 튀는 게 꿀이죠. 안돼! 그리고 이거는 B급. 아, 제가 이름을 잘 몰라요. 총 이름을. 이야, 안돼. 이야, 안돼. 이야, 이야. 됐다. 이건 아무도 모를 거야. 아무도 모를 거라고.
이거 뭐지? <laughs> 여기 이 기캐가 이깨비 기캐비거든.
이건 A급.
방금 내가 죽인
오타스.
애 기캐거든. 걔 그냥 가만히 서 있었다. 실화야?
와, 네!
자, 누구다?
잡혔다. 좀비 싫은데.
잡힌 게 아니라 좀비 된 거겠지. 감염됐겠지. 감염.
여기 있다!
어디서?
1층에 있다! 2층으로 올라간다. 난간으로 왔다. 죽어 임마.
보인다.
오케이, 잡았다. 나이스. 감염통은 모든 인간을 감염시켰습니다.
하나, 둘, 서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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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서이.
만나지 않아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셋. 다시. 하나, 둘, 서이.
아, 드디어 만났다.
허.
아, 진짜 싫네. 아, 내 걸렸다.
허.
레디 이거 계속 눌렀다가 계속 놨다가 하면은 렉 걸려요. 근데 가끔씩 한 방에 되는. 어떨 때는 렉이 걸려가지고 좀비가 안 생성될 때도 있고, 어떤 맵은 좀비 혼자 남았을 때는 숙주하다가 갑자기 좀비가, 제가 좀비 맨 처음에 숙주였거든요. 좀비 하다가 좀비가 갑자기 순간이동,
오케이. 나 형아 대가리 밟았다.
딴 데 순간이동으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제가 숙주일 때 다 잡을 수 있는데,
아, 뭐야, 형아, 나 모르고 내려왔어.
아, 인성나게.
히히, 나 올랐대.
나, 잘못 점프했는데 그 덕에 나 살았다. 안 돼. 저 바보 아니야, 너들. 님들 혼자서 잘 놀아.
야, 조심해, 거기 좀비. 아씨, 나 모르고 내려왔어.
에헤. 잘하죠?
씨, 나 모르고 내려와 버렸는데 어떡해?
완전 바보 아니야, 이거.
나 겁나 바본가 봐.
바보 아니야, 이거.
나 바보가 아닌 겁나 바보야. 나 모르고 내려와 버렸어, 여기.
야, 채찍, 콱콱, 콱콱. 이중.
오케이. 나 다시 올라와서 좀비 밟고 올라왔다.
바보 아니야, 이거? 여기 있으면 안 들키나? 노란색이 바보 아니야. 이 검은색으로 하면 좀 이해는 가겠는데, 노란색 해가지고 여기다 온 건 살짝 바보 같은데.
바보 아니야, 이거.
나 여기 있잖아. 2층. 3층 있잖아, 3층. 나 이거 좀비 밟고 올라왔어.
2층 아니야? 어이, 바보 아니야. 그 노란 색깔 걸 들고 오면 어떡해, 이 바보 같은 이라고. 오빠, 나 역시 할 수 있어요?
응? 아니, 좀 더 천천히 와. 이거는 사람들이 지금 너무 많아. 천천히 와.
네. 뭐야, 뭔 일이래?
한 명씩 와야 돼. 둘 다 다 오면 안 돼.
네.
네.
아니, 니네 뭐 하는데?
그냥 나랑 형아만 생존했다, 지금. 이마?
네.
왜 숙주가 온 것 같은데?
야, 놀아. 나 밖에 있다.
나도 간다! 형아, hi!
아야!
아니야!
아야! 안녕, 바보 숙주. 어? 에?
나 살았어?
한 대 맞았어.
나랑 형아 살았네.
너 한 대라도 맞았니?
어.
난 안 맞았는데. 좀비가 날 보더라도 안 좋더라고.
하나, 둘, 서이. 하나, 둘, 서이.
아, 잠시만. 됐다.
하나, 어. 운 좋았네.
아, 요즘에는 10렙보다 이 맵을 하더라고요.
아, 나 형아, 나 미안하다. 숙주다. 나 미안하다. 숙주다.
아, 내 숙주지.
어, 아니야.
뭐하냐.
숙주 잘 되는 자리에. 와!
숙주 잘 되는 자리에 숙주가 나왔다.
저, 아니, 인간 돼야 되는 자리에 숙주가 나왔는데?
내 뒤에 숙주 있, 안 돼.
깜짝아.
아. 미안해.
아!
이건 갈 필요 없는 자리야.
아씨, 개진성이다. 야, 내 인보해줄까?
좀비가 둘 이상 오면은 튀어야 합니다. 너 잡혔니?
어? 어. 나 인보해줄게. 진짜 리얼.
너?
아, 그래? 그럼 나 형아만 잡을 거야.
아, 형아, 나만 잡는 건 인정이다. 아, 이렇게 사람 모였으면 다 죽는데.
인보해줄게. 갈 거야? 갈 거면 말해. 그럼 나 자동해 놓는다, 이거.
너야? 아이씨. 아, 진짜 나 좀비 쫓기고 있어. 상자 쪽으로 와.
상자? 방금 내 인보되는 곳?
어.
오케이. 나 가고 있어. 다 왔니?
좀비한테 쫓기고 있어. 상자 쪽으로 가고 있어. 지금 갈게. 너 자동 안 해놨지?
자동 안 해놨어.
오케이.
아니요.
안녕?
너 서 있어야 돼. 어, 미안해.
아, 때렸어.
나 한 대로 때리지 마. 나 한 대로 때리지 마. 제발.
때렸어? 감히 때려? <laughs>
왜 좀비 데려와! 헤드 맞고 죽어라, 이 바가야. 헤드 맞고 되져. 헤드 맞고 되져라고. 헤드 맞고 되져라고, 이것들아. 야, 헤드 맞고 되져! 야!
어, 뭐야? 아, 캡처해야지.
아, 진짜.
어, 뭐야? 하나 좀 올려주라.
아, 진짜. 아씨.
방.
제가 한 명 어디 있는 줄 알아요. 정말 살짝 바보라. 안녕. 제가 죽기 전에 안 봤지만 제가 위치는 알고 있었죠? 에히?
야, 좀비고예요.
안 돼요.
좀비고. 아, 뭐예요?
자, 이것으로 녹화 1화를 마치고 2화 준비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